음.
이렇게 감아서 여기만 열을 주는 거야, 위아래로.
음.
따뜻한 바람 주고 찬 바람 주고.
음.
여기를 너무 이렇게 꾹 누르면은 이 여, 여기 위아래로.
아, 뿌리 쪽에 찬바람. 음. 음.
여기 꾹 누르면은 여기가 뜨거든요.
따뜻한. 음.
너무 뜨니까 손실 이렇게 싹 말리고 여기를 손에 이렇게 넘겨주는 거야.
음. 음. 음.
길이가 아주 약간 곱슬머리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넘겨도 되거든.
음. 음. 음.
앞머리는 약간 볼륨감 있게 하고 싶으면 뒤로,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밑으로, 뒤로 이렇게 빼면 손으로 여기가 볼륨감 자연스럽게 여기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음. 아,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너무 벌리는 게.
아니 금방 죽어요.
음.
이거는 이렇게 금방 죽거든 앞머리가. 밖에 나가면 또 습해서 금방 죽어요.
음.
여름에는 웬만하면 뒤로 해서 금방 죽거든.
뒤로. 음.
겨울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음.
길이
차라리
조금만 너무 길면 또 처지니까.
음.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